던져도 돼요. 똑같은 슬라이더를.
아, 이번엔 결국 사구 스윙 육구 변화구 스윙 그렇죠.
근데 하나거든요.
사구 스윙
같은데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칠구 스윙
낮은 유인구를 던질 것 같은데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공략을 하느냐, 이제 그게 숙제네요.
그렇죠. 예. 육구 삼진
흘러갈지 모르지만 이번 이닝에 바뀔 수도 있어요.
어, 들어갑니다. 삼구 스윙.
이게 좋은 거잖아요.
아, 그럼요.
몸쪽볼 삼진, 빠른 볼. 예. 투볼 투 스트라이크, 사 번 타자 최준석. 몸쪽 스윙 삼진.
하고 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몸쪽 삼진 빠른 스윙 삼진.
나중에는 빠른 볼보다는 제구력이 더 강점이 있어요.
스윙 역시 바깥.
놀래, 놀란 것 같아요.
예. 삼진. 투수는 아흔두 개. 아웃팀. 또 상당히 필요한 상황이 됐군요.
필요하고요.
예.
특히 이제 뭐 이성훈은 그러기 위해서는 긴장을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스윙 볼 세 개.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스윙 삼진. 지금은 송광민이 아웃됐. 아, 지금은 송광민이 대타로 나와 있고 헛스윙으로 물러나고 있는 송.
그렇습니다.
약간 빠졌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 삼진.
잘 들어갔어요.
네, 스트라이크 두 개. 삼 구 바깥쪽 헛스윙 삼진.
어, 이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자, 바깥쪽 헛스윙 삼 구. 특히 완투 사사구는 정말 대단한데요. 자, 들어왔습니다.
저는 최고의 강점이거든요.
바깥쪽 꼼짝 못합니다.
끌어내린다면 삼성, 아, 롯데는 그만큼 더 크죠.
예.
이게 야,
꼼짝 못합니다.
그것도 경험이고 일루 수비도 점점 익숙해질 거거든요.
예. 볼카운트 균형을 맞췄습니다.
아, 네, 낮게 치.
꼼짝 못합니다. 당하고 있는 삼성. 헛스윙 삼진 아웃.
한데 지금 마지막 고비인 것 같아요. 아, 바깥쪽.
헛스윙.
오구 높은 공에 따라 나가면서 스윙 스트라이크.
뛰어요.
자, 스타트 사 구 스윙. 자, 팔 구입니다. 팔 구
하는 능력이 좋기 때문에 많은 커버가 되는 거죠.
스윙 스트라이크 빠른.
얼마나 많이 경험해 봤겠습니까?
그러게요. 예. 사 구 스윙 스트라이크.
하는 거죠.
변화구 스윙 스트라이크. 구구 몸쪽 스윙 스트라이크.
그래서 빗맞은 안타를
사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 똑같은 볼로
들어왔고요.
스윙 삼진. 몸쪽
투투에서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제구력이죠.
네. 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스윙 삼진.
네, 이제 김주찬 선수가 들어왔으니까.
자,
근데 아, 올려보니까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바깥쪽 스윙.
말입니다.
다시 바깥쪽 스윙 삼진.
지금 이렇게 오신 분들 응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흥겨울 건데 구도 그렇고 변화구도 그렇고 굉장히 강한 선수입니다.
빠른 볼 삼진.
그래서
바깥쪽
아, 지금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삼진 아웃. 일루. 김민우가 일루에 나가 있습니다. 파울팁. 타자 김민우 스윙 삼진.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환이 이택근에게 선제 홈런을 허용했고요. 교체하는 건 아니고 다음 경기에는 선발로 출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팀 감독은 번트를 댈 것으로 보입니다.
헛스윙 삼진. 자, two and two. 이제 오 구째.
보수의 사인을 접수한 윤성환. 사 구째 스윙 삼진. 지켜. <laughs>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그러니까 지금 뭐 팔인데도 불구하고
멈춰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변화구의 스윙 삼진. 아. 높은 공.
까지 또 접전을 펼칠 가능성이 높은
그렇습니다. 예, 루킹 삼진. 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빠른 볼 루킹 삼진. 스윙 삼진. 바깥쪽 끌려나갔습니다. 그렇죠.
예.
따라 나갔습니다. 헛스윙 삼진. 삼 구 헛스윙 공 세 개.
삼성이 질량면에서 지금 앞선다고 봐야 되겠죠.
예, 스윙 삼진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바깥쪽 꼼짝 못. 헛스윙 삼진 아웃.
멀리 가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힘이 좋아진 거죠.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어, 스윙이죠.
떨어지는 공 헛스윙 삼진 아웃. 오투의 볼카운트. 힘없이 배트가 돌았고 있는 윤성환. 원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공. 경기 구심에는 박근영 심판입니다. 일 루심 이계성, 이 루심 황인태, 삼 루심은 이영재입니다.
어.
그러면서 전체 사 위에 올라 있어요. 헛스윙. 떨어지는 공 헛스윙. 삼 구에는 삼 할 삼 푼 삼 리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쪽 꼼짝 못합니다.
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 삼진. 원투.
바깥쪽 헛스윙.
Two and two의 볼 카운트. 스윙 삼진입니다. 오늘 첫 사 구 스윙 삼진. 예. 스트라이크 투 스윙 헛스윙 루킹.
같은 코스라도 속도도 또 바꿔가면서.
예. 루킹 삼진.
Two and two 오 구 바깥쪽 삼진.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한 카운트. 삼 구. 자, 지금은 방망이 따라 나갔습니다. 오 구 스윙 아웃. 칠 구 스윙 아웃.
스윙. 지금 돌지 않았다는
이재영 선수는 그걸 더 많이 활용할 거란 말이에요.
바깥쪽 원투의 카운트. 스윙 빠르게 높게.
자료는 잘 찾아봐야 알겠지만은 저도 윤성환 선수 나오려면 아, 볼을 치려면요.
네.
그러면 타자가 또 따라가는 점수를 따라가야 되고.
그렇죠.
네.
야, 손을 빠른 공.
풀 카운트. 스윙 삼진. 자, 일 회 갑니다.
경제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체크 스윙.
예, 그렇습니다.
풀 카운트. 스윙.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그 두 개 홈런 가운데 하나는 이번 시즌에 있었어요. 그러나 꼼짝 못합니다. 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 사 구 몸쪽 삼진.
K가 친 건 올 시즌 처음이에요.
맞습니다.
네.
팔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근데 뭐 오늘은 칠 점을 먼저 얻었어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네.
오 구 변화구 스윙 스트라이크.
중견 수비를 맡고 있는데요. 스윙 삼진. 바깥쪽 삼진.
투구가 안 되면 난타를 당하는데.
예. 루킹 삼진. 아프고 싫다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원앤투에서 루킹 삼진. 피는 김한수 코치인데요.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 투앤투입니다. 육 구 스윙.
그만큼 본인이 관리를 잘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루킹 삼진입니다.
한 몸이 될 수 있는 거니까요.
네. 사 번 타자 백용환 삼진. 공을 던지고 있는 윤성환 투앤투 스윙 삼진.
사 구 스윙 스트라이크. 구 구입니다. 스윙 삼입니다. 칠 구 삼진.
아, 오늘 안 되는구나 이런 어떤 분위기가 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사 구 방망이 따라 나갑니다.
회복하는 시기인 거죠.
몸쪽 삼진.
정말 오늘 경기도 마지막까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칠 구 삼진.
네, 정 가운데로 몰리거나 이러면 크게 떨어지죠. 장타를 허용할 시간이 훨씬 원활하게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윤성환이에요.
스윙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김상현 선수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그렇죠. 예. 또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거죠.
스윙 삼진.
어허, 야.
오버볼 삼진입니다. 칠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쓰리 아웃. 오. 빠른 공.
원투 스윙.
어.
삼구째 꼼짝 못 스윙.
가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왼손을 눌러주는 스윙이 되다 보니까 이게
예.
네. 칠 구째
바깥쪽 위인 것으로 같습니다.
갈 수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댄 블랙 빠른 공을 따라가지고 오 년째 감독을 맡고 있습니다.
네.
스윙. 하준호가 크게 휘두릅니다만 맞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받고 있고요.
네.
파울
루킹 삼진.
여섯 시즌이나 십 승 이상. 바깥쪽 따라가지 못한 투 앤 투. 아, 지금은 지키 루킹 삼진. 삼 한 점 차. 삼진 아웃.